안녕하세요. 귀요미 꾸러기들이 살아가는 이야기가 담긴 South Korea 9dogs예요. 주말엔 관광지에 사는 죄로 집 밖 외출을 포기하고 방콕하며 사는 중인데요. 오늘은 애청자분 중 한 분인 둥둥맘님께서 꾸러기들 먹이라고 간식을 보내주셔서 카메라 들고 나왔다는 말씀인 거예요. 황태 꽈배기가 상자 가득 배달 왔어요. 둥둥맘님 감사합니다. 둥둥맘님 덕분에 애들은 또 흥분해 도가니탕에 풍덩풍덩. 꾸러기 여러분, 줄을 서세요. 줄을. 말 잘 듣는 꾸러기에겐 보너스 간식이 주어질지도 모르잖아요. 줄 서세요. 저온 숙성으로 식감이 up된다는 황태추가 왔어요. 맛있겠죠? 기대되죠? 날이면 날마다 오는 황태 꽈배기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의 후원 덕분에 입맛이 아주 고급화된 꾸러기들인데 과연 맛있게 먹을 것인지 한번 볼까요?
해리, 코코, 이게 주사, 세라, 사랑이, 허스키 천천히, 꼬리, 놓아.
와우 와우, 입맛 까다롭기로 소문난 9dogs 꾸러기들이 순삭해버렸군요. 빨리 먹은 꾸러기들은 못 먹은 척 안 속아요. 간식 one two day 줍니까? 허스키씨는 너무 꼭꼭 씹어드시네요. 맛있어 죽겠죠?
뭐 먹을 땐 강아지도 안 건드린다더라. 가라.
알았으니까 눈 착하게 뜨고 드세요. 무서워서 피하는 거 아니에요. 알죠? 나머지는 이따가 라방할 때 줄게요. 즐거운 간식 시간이었길 바랍니다.